자, 부산 오경주 직접 승부는요, 바로 십이 번 석세스 백파를 놓고 안쪽에 삼 번 나이스타임, 십이 번, 삼 번으로 한방 승부 부탁을 드리고요.
안쪽에 나인스타임과 바깥쪽 석세스 백파 케리코 말경주 세 개의 트로피를 끌어올린 유현명 기수와 함께하는 십이 번 석세스 백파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케리코 말경주 삼 번 경주의 첫 선두, 이제 트리플 크라운의 첫 왕관은 석세스 백팔길 돌아갔습니다.
자, 십이 번 놓고 일 번 한강클래스.
서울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사 번 캠퍼스 앵고는 직전 데뷔전에서 앞선이 빠르고 강한 구도에서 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늦바로 초반 전개 뒤처졌고 서둘러 중위권 자리하고 막판까지 최선 역주했지만 결국 착순권 성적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이번에 특출나게 빠른 선행마 전무한 구도에서 선두권이 느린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출발 이후 초반 전개를 최선두권에서 수월하게 펼쳐낼 수 있는 조건이며 다시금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 전개 바탕으로 한결 유리해진 전개 이점을 극대화하며 데뷔 후 첫 입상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구 번 베스트마야와 오 번 골드시대, 십일 번 히어로 골드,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삼 번 블랙시대입니다. 이번에 단독 선행이 유력시되는 가운데 강공 선행작전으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수 있겠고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삼 번 솔레어는 단거리 추입형 마필입니다. 지난 이월 경주에서는 초반 자리 잡는 과정이 여의치 않은 가운데 앞선 마필들의 모래 맞고 후미로 전개가 처졌지만 직선에서 날카로운 탄력을 선보이며 사착하였고 직전에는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초반부터 서둘러 인코스 선입권에 자리하고 직선에서도 근성을 보이며 이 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이 느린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직전보다 초중반 전개를 훨씬 더 수월하게 펼쳐낼 수 있는 조건이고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일 번 아시장군과 오 번 엠케이리, 사 번 주링스카이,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구 번 대원용마입니다.
이번에 최외곽 게이트 배정받았지만 단독 선행으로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한 만큼 특히나 강력한 승부의지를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최고의 환수로 보답해드리는 정확한 한방 승부로 토요 전반장 승리를 위한 교두보를 확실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완성도 높은 경주 능력이 다져지고 있는 육 등급 마필들 간의 천삼백 미터 접전 편성이고 다수의 선행마 출전으로 인해서 흐름이 매우 빠르게 진행되는 가운데 자력 입상 가능한 출전마들이 다수 포진하여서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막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엇비슷한 능력의 인기마들이 현장 배당판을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결정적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노림수 마필은 이미 결론 내려져 있습니다. 민병철이가 강력하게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은 최근 빠른 다수의 경주에서 선두권 빠른 페이스를 경험해보았고 은근히 선두가담 스피드도 보유한 가운데 직선에서 여타의 마필들을 너끈히 이겨낼 결정력 탁월한 마필입니다. 그리하여 이제부터 보여줄 것이 너무나 많고 이번에 승부를 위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끝낸 관심 마필이 훈련 시 뚜렷하게 완성도 높은 모습 보이며 발주기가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삼경주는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기필코 통쾌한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칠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오 번 코스모킹은 직전에 뚜렷하게 실전 변화를 보이며 천칠백 미터 첫 입상에 성공한 마필입니다. 특히나 직전에는 늦발하고도 가속을 보이며 중위권 인코스에 자리하고 적극적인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직선에서 스퍼트 시 날카로운 탄력을 선보이며 이 차 입상에 성공. 이번에 다시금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출발 이후 손쉽게 유리한 포지션에서 전개가 가능하겠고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삼 번 블러드마운틴과 구 번 퀸아비게일, 칠 번 선더갤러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일 번 용비천입니다. 직전에 동거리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번에 일 번 게이트 이점으로 전구간 내측 최적 전개가 가능한 만큼 자력으로 추입 한 발 역전을 모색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여기저기서 될 듯 말 듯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여서 그야말로 혼전도가 극심한 편성이며 당연히 철저하게 고배당으로 승부합니다. 출전한 마필 대다수가 입상도전이 가능할 편성이지만 불안한 인기마가 득실거리고 있기에 우리가 때려먹을 수 있는 알짜배기 배당은 이미 보장된 경주입니다. 여기저기서 될 듯 말 듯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여서 우리가 철저하게 높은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배팅 찬스입니다. 편성 자체가 터질 수밖에 없는 구도로 짜여져 있기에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인기도에 상관없이 축마로 놓고 승부합니다. 노림수 마필은 최근 노골적인 탐색을 하면서 걸음을 숨기고 있지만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는 절호의 편성을 만났고 훈련도 충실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승부를 해야만 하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을 마필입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오경주는 현장에서 팔려나갈 어리버리 인기마들을 싹 다 걷어내고 이번에 제대로 승부 걸린 진카 마필로 엄선하여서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통쾌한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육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칠 번 페어스카이즈는 단거리 연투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앞선 빠른 흐름에 초반 전개 꼬이며 부진했지만 이번에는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행주도 레이스가 가능한 가운데 전개 이 점 살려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 됩니다. 압도적인 추입 능력을 보유한 십 번 에이스 군주는 이번에도 자력으로 추입 역전극이 가능하겠고 외측으로 기대는 악벽 제어가 관건인 십일 번 문화콜리데이는 이번에 역량이 중요하겠습니다. 삼 번 키스 유니버스는 이번에도 발주가 관건이 되겠지만 정상 발주라면 충분히 입상 경쟁력이 있습니다. 정상죽이 돌아와 컨디션 상승세인 오 번 아마존킹은 선두권에서 유리한 전개 펼칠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칠 번 케이엔티조원은 발주가 원활하지 못하고 초반이 느린 단점이 있지만 직선에서 발동 걸리면 종반 날카로운 탄력을 보이는 마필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동거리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서 추입으로 입상한 이후에 최근 연달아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직선에서 늦은 스퍼트로 연속된 착순권 성적에 만족해야 했지만 이번에 팔두 단촐한 편성의 선두권이 약한 구도에서 결국 직선 한발 능력에서 결판날 레이스이니만큼 최근에 연달아 착순권의 아쉬움을 떨쳐내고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삼 번 샤크텐과 팔 번 명성축제, 이 번 브라운골드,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사 번 동행퍼스트입니다. 이번에 발빠른 선행마 전무한 구도에서 초중반 선두권에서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한 만큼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팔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일 코너에서 출발하는 천육백 미터 접전 경주입니다. 은근히 혼전도가 높은 접전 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앞선의 전개 상황에 상관없이 자유로운 전개를 펼칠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이번에 아니면 당분간 입상 기회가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덜 팔리는 분위기이지만 입상의 기대치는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 속에서 이번에는 내재된 단점을 충분히 극복하며 시원스레 입상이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현장에서는 전력 엇비슷한 인기마들이 배당판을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단거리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단 일 퍼센트의 승부 회피 우려도 없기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강축은 이미 결론 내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특금 고배당 승부인 서울 팔경주는 이번에 적정거리 출전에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나 전개상 유리하며 특히나 승부의지 강하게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강력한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삼 번 킹다이아는 단거리 레이스에서는 부진했지만 직전에 천칠백 미터 첫 도전에서 포텐을 터뜨리며 이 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이 선 인코스에 자리하고 최적의 전개를 펼쳐냈고 직선에서 외곽으로 빼내서 종반 궁극의 탄력으로 이착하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가 전무한 구도에서 초반부터 선행으로 유리한 전개를 펼쳐낼 수 있는 조건이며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 전개를 바탕으로 약편성 호기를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확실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펑크레이즈와 일 번 티즈에너지, 육 번 매니원더풀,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사 번 홀리데이 참입니다. 팔두 단촐한 편성의 초중반 유리한 초지션 플레이하기에도 한결 수월해진 가운데 종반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이 가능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사 번 드림플레이는 전형적인 참고 한발, 막판에 힘을 몰아쓰는 추입형 마필입니다. 중거리 연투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천칠백 미터 출전에서 당일 압도적인 인기 일 위로 팔리고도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습니다. 당시 컨디션도 좋지 않았지만 소극적인 전개도 문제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 컨디션 상승세가 뚜렷한 모습 속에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화랑투데이와 일 번 내기리킨, 삼 번 펄포인트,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칠 번 불화산입니다.
직전에 추입으로 천칠백 미터 우승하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 천팔백 미터 출전에 감량 혜택 톡톡히 누릴 수 있겠고 강력한 승부의지는 물론이고 짱짱한 컨디션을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토요일 서울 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로 준비한 레이스입니다. 직전 대비 변화된 경주 조건으로 인해서 은근히 혼전도 있는 레이스이며 고배당 때려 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우리가 놓고 때릴 구백구십구 마필은 최근에 현장에서 꾸준하게 인기마로 부각받고도 최악의 컨디션으로 힘 한번 못 써보고 졸전을 면치 못했지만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고 최근 연속된 부진으로 이번에도 배당판 인기도에서 밀려나 있지만 직전부터 변화의 조짐을 보였고 이번에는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최대 메인 승부인 서울 십일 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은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이번에 적정거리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구백구십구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